인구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 2019년, 20년, 21년도 인구 추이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인구가 조금씩 감소를 했어요.
조금씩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9만 6천까지 됐는데 지금 이제 9만 1천대로 감소가 됐죠.
상당히 감소됐죠? 9만 7천. 네, 예. 네.
제가 조사를 했어요. 기초조사를. 왜 직장은 완주이고 전주에서 출퇴근하는가.
네네. 네네.
그걸 보니까 정주권 안정 문제하고 아이들의 교육 문제더라고요.
네. 지금 현재 우리 국영석 조합장님께서는 육계면에 기반을 두고 있는 정치가 아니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이런 문제까지도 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해 되어 있는데 인구 문제에 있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지금 만경강에 저는 친환경적으로 하면서 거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공론화가 제갔죠. 그러나 둔치로 활용해서 우리 한강을 저는 기적을 생각합니다. 만경강을 말씀드릴 때는 여러 가지
완주군에 보훈병원을 지으신다고 했어요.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보훈병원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그건 조사를 안 해봤고요.
이 뭔 소리야?
그건 조사를 안 해봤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죠.
예.
이게 180개 공약이라는 것이 실천을 하고 가능성이 있다면 완주군 삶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예, 예.
그 산재병원을 또 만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공동 산재병원 몇 개인지 아십니까?
예.
모르시죠?
예, 몇 개입니까?
아, 산재병원 몇 개인지 아십니까?
예.
모르시죠?
예, 몇 개입니까?
아, 산재병원 몇 개인지 아십니까?
예.
모르시죠?
예, 몇 개입니까?
아, 산재병원 몇 개인지 아십니까?
예.
모르시죠?
예, 몇 개입니까?
이것은 <clears throat> 주로 서울권, 인천, 그 다음에 대전, 광주 쪽에 좀 있고요. 그 다음에 강원도 정선에 있어요.
예.
유희태 후보님께서는 악취시설 이전과 쾌적한 환경 조성하겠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들여다보면은 악취 문제, 악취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저는 제가 군수가 된다면 환경대책본부를 발족시켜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이유는
아니, 그럼 잠깐만요. 혁신도시 악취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그 방안을 강구를
혁신도시 악취 문제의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본원이요.
그렇죠. 지금 혹시 혁신도시 악취 문제에 대해서 인지하고 계십니까? 지금 공약을 낼 때에는 그 공약에 대해서 심사숙고하고 혁신도시의 주민들이 지금 현재 명품 혁신도시를 만들었음에도 모 지역 지자체의 많은 축산단지 문제 때문에 이 문제를 국고로 해결해야 된다 해서 올해부터 이제 왕궁 축산단지 국가 해결한 걸 아시죠?
알죠, 예.
올해부터 국가 예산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모 지역의 축산단지를 매입해서 정리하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렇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전반적인 악취 문제에 대한 기본적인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그리고 현황을 알고 계십니까?
거기에 악취에 대해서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렇게 방안을 가지고 상습적이라는 것이 알려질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데
다음 듣겠습니다.
전일인데 상가집에서 만취한 상태에서 그들의 꼬임에 빠졌던 어쨌든 그런 상황에
아수라발발타.
뭐야 그게?
있어 그런 게. 아수라발발.
평경장 손가락. 그 화장실에서 본 그 손가락. <laughs> 그래, 평경장 잘 계시고.
죽었어.
어쩌다가?
기차에서 떨어졌다네. 오른팔이 잘려서.
그 양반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
이어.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혹시라도 그 안 묻은 걸 사진 찍어볼까 봐서 저한테 신신 광고더라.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사님, 그다음에 시장님께서 이런 좋은 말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사업 협력사를 세종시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은 실망과 분노는 그 어느 때보다 지역균형 발전을 최우선적으로 반영한
이양을 느끼한 데는 출수기하고 그다음에 출수될 때는 그게 뭐가 되냐면은
이거 뭐 하나 건질 것도 없고. 건지고 그리고 이게 지금 통쌀이잖아요. 이게 찍으면 박을 찍으면
해갖고 내년에 참동지를 갖다가 보급적으로 아예 육종을 아예 그 풀어주시면은.
예. 상태를 알면서도 내년도 신동지를 심어야 되냐라는 문제가 생겨요. 그죠? 그러면 신반기 나가는 것이 충분히 결과가 끝낸다고 열심히 지역에 과거에 몇 달 사이에 지역 대표 누구십니까? 지역 사람이 해야 됩니다. 완주가 진원과 장수, 무주보다 차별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 또다시 찍겠습니까? 지역의 일꾼으로서 도저히 제가 참고 견딜 수가 없어서 지금 완주군수에 도전했는데.